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수원. 몇 쪽? 구십일 쪽 되겠다. 그치? 음. 제목이 뭐라 되냐면 일반항이 분수꼴인 수열의 합이야. 음, 분수꼴인 수열의 합은 부분 분수를 이용해서 푸는 거거든. 자, A 곱하기 B분의 일은 어떻게 바꾼다 그랬어? B 마이너스 A분의 일을 묶어내고, 즉 뒤에 거 빼기 앞에 거분의 일을 묶어내면 뒤에 남는 거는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로 쓸 수 있었어. 이게 부분분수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분수꼴, 특히 분수꼴인데 분모가 뭐 형태? 분모가 곱의 형태인 분수식은 어떻게 바꾼다? 이렇게 부분분수로 바꾸고 풀어 쓴 거야. 선생님, 바꾸니까 더 모양이 복잡해지는데? 아니, 바꾸게 되면 이 부분은 아마 상수로 계산되는 문제들일 거고요. 여기서 둘을 빼게 되면 앞뒤로 같은 것들이 소거되면서 합이 간단하게 정리되는 문제였죠. 그치? 음. 예제 바로 볼게요. 한번. 첫 장이 삼인 수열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킬 때, 안 보인다. 일 항부터 팔 항까지 에이엔분의 백팔십 합을 걸었습니다. 그럼 자, 요걸 만족시킨다 그랬으니까 요게 무슨 의미인지를 봐야 된다고요. K분의 에이케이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에이케이 플러스 일. 이걸 하나의 수열 비케이로 두면 이거는 뭐 비케이 플러스 일 되겠지, 그치? 이웃하는 두 항의 차로 표현되어 있단 말이야. 이거 어떻게 돼? 나열하면 앞뒤로 소거되는 형태라고. 딱 보면 알아야지, 이제. 그럼 나열해보자. 케이 일 집어넣으면 일분의 에이원 빼기 이분의 에이투가 될 거고요. 더하기 케이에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에이투 빼기 삼분의 에이쓰리가 될 거고요. 케이에 삼 집어넣으면 삼분의 에이쓰리 빼기 사분의 에이포 이렇게 나오겠죠. 쭉 나가서 마지막에 뭐 집어넣냐? n 집어넣지? 그러면 n분의 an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일. 이게 마이너스 n이에요. 그러면 뭐야? 아, 마이너스 이분의 에이투 플러스 이분의 에이투, 마이너스 삼분의 에이쓰리 플러스 에이포. 앞뒤로 계속 소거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일분의 에이원은 그냥 에이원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n이라는 결론이네. 어떡할까요? 첫 장이 삼이니까 에이원 자리를 뭘로 바꾸면? 삼으로 바꾸면 되겠지. 그러면 자, 이거 이항시키면 오른쪽 넘기면 n 플러스 일분의 an 플러스 일은 일로 넘겨주면 n 더하기 삼 이렇게 나오겠죠.
따라서 an 플러스 일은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삼으로 쓸 수 있겠다. 됐죠? 그럼 이제 an 플러스 일 만들어졌으니까 나는 이제 an이 궁금하네? 어떻게 하면 돼? an은 n 자리에 n 플러스 일을 바꾸니까 너라며. 그럼 n 플러스 일 자리를 다시 n으로 바꾸면 되지, 이렇게. 얘는 그럼 뭐야? n 플러스 이 하면 되겠지. 그래서 n 자리를 n 플러스 일로 바꾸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an 나왔잖아. 자, 그러면 또 an 가지고 집어넣을게요. 구하고 싶은 게 뭔데? 시그마 n이 일부터 팔까지 an분의 n, n 플러스 이분의 백팔십 됐지. 어? 자, 이거 계산해야 되는데 보세요. 분수꼴인데 분모가 곱의 형태지. 뭐야? 분모수로 바꿔야 되는 문제야. 맞지? 분모가 두 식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으면 분모수로 바꾸시면 되는 거니까. 자, 갑니다. n 일부터 팔까지 어떻게 된다 그랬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n 플러스 이 빼기 n 하면 얼마야? 이분의 나갔지. 백팔십도 같이 묶어내버려. 이분의 백팔십이니까 얼마 되니? 구십. 그지? 구십. 즉 위에 지수가, 아니, 위에 분자가 k로 돼 있으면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분의 k로 묶어내고 a분의 일 빼기 b분의 일 쓰면 되는 거야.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이분의 백팔십 묶어내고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야. 됐니? 그리고 구십은 상수니까 앞으로 쭉 나가도 상관없는 거잖아. 그치? 이렇게. 그럼 또 뭐 하는 거야? 아, 분수식의 차로 표현됐으니까 앞뒤로 서로 되겠구나. 그치? 써보는 거야. 구십 쓰면 자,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이 집어넣으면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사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어디 팔까지 넣었으니까 칠부터 집어넣자. 칠 집어넣으면 칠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 더하기 팔 집어넣으면 팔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까지 들어가겠죠. 자, 소거 잘 시켜보자. 쭉 보자. 일분의 일과 이분의 일은 짝이 없으니까 됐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좀 건너뛰면서 소거 되는 거네. 정신 바짝 차리겠다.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네. 마이너스 오분의 일 뒤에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없어지겠죠. 그럼 앞쪽에 뭐 남아? 얘랑 얘 두 개는 남아있지. 그리고 자, 소거시키고 남는 형태는 반드시 어때? 앞과 뒤가 대칭의 모양으로 남는다 그랬어. 앞뒤가 대칭의 모양으로 남아. 그러면 앞에서 첫 번째, 앞에서 세 번째 남았으면 뒤에도 어때? 뒤에서 첫 번째, 뒤에서 세 번째가 남게 돼 있어요.
뒤쪽은 소거시키기 좀 힘들어. 규칙이 잘 안 보이니까. 그치? 그럼 대칭을 이용해 찾아주시면 훨씬 더 편할 거야. 그럼 결국은 뭐 되니? 구십일 더하기 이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 요거 계산해 주시면 답 나오겠다. 됐니? 음. 소거시키는 게 두 개 나와있지, 그치? 첫 번째는 조건식을 정리하기 위해서 쭉 나열했더니 앞뒤로 소거되는 형태 나왔고, 정리된 에이엔 가지고 합을 구하려고 했더니 또 분모수로 바꾸는 문제라서 또 소거시키는 문제였어요. 맞지? 그냥 무조건 나온다고 보셔도 돼. 소거시키면 수학 같은 문제는. 그 밑에 문제들도 보자. 이제 문제 볼까? 어? 일 항부터 구 항까지 사 엔 제곱 더하기 팔 엔 더하기 삼분의 사 엔 제곱 더하기 팔 엔 더하기 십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어떡하지? 아까 얘기했지만 저는 분수식의 값을 계산하는 시그마 공식은 없습니다. 그치? 없지? 없어요. 없으면 뭐야? 약분시켜서 분모가 날아가거나 아니면 또 다른 형태의 계산을 이용하셔야겠지. 일단 인수분해 돼, 안 돼? 어떻게 되지? 분모는 인수분해 되는 것 같은데, 그치? 분자는 인수분해가 안 되네. 어떻게 해야 되지? 저대로 계산 못해. 자, 우리 봐봐. 우리가 수학에 다루는 분수식의 계산은 기본이 뭐야? 항상 분자 차수가 분모 차수보다 작게 하는 게 기본이야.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작게 놓은 상태에서 계산을 하셔야 돼. 그래야 편해. 그래서 분자 차수가 분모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떡한다? 분자를 분모로 나누어서 몫은 내려주고 차수가 작아진 나머지만 가지고 계산하는 거라고요. 그럼 이제 와 분모 이 차지, 분자도 이 차지. 분모 분자 차수가 같으니까 어떻게 된다? 분자를 분모로 나눠줄 거라고요. 뭐 별거 있니? 자, 사 엔 제곱 플러스 팔 엔 더하기 삼 나눈 거 해봐야 어차피 묶어내면 되니까 사 엔 제곱 더하기 팔 엔 더하기 삼 더하기 칠 이렇게 쓸 수 있죠. 맞니? 그럼 이거분의 이거는 일로 약분될 테니까 결국 뭐 남아 나머지만 사 엔 제곱 플러스 팔 엔 더하기 삼분의 칠만 남고 얘는 약분되어서 플러스 일로. <laughs> 음.
그러니까 어때? 분자의 차수가 분모보다 이제 작아졌지. 이 상태로 가는 게 우리가 분수식을 다루는 기본이야. 명심해. 분자 차수가 분모보다 같거나 크면 나누어서 나머지는 당연히 얘보다 차수가 낮아질 테니까 그렇게 바꾸고 몫을 옆에 따로 빼는 거야. 그럼 이거를 이제 뭐 하는 거야? 시그마 계산하는 거지. 시그마 계산하는 거지. 그럼 시그마 하는 거지. 따로 시그마 들어도 되는 거지. 그쵸? 그럼 앞쪽 거는 시그마 n이 일부터 구까지 가만 보니까 이 분모 인수분해 돼, 안 돼? 되죠? 이, 이, 삼, 일. 됐지? 그러면 이엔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될 거고요. 시그마 일이니까 일이 몇 개 되지니? 일부터 구니까 아홉 개. 구가 되겠다. 자, 이거 가만 보니까 뭐? 종현아, 뭐 떠올라? 분모가 무슨 형태야? 분모가 두식 곱으로 표현되어 있지? 부분분수로 바꾸셔야겠지. 그치? 자, 이만큼은 부분분수로 한번 바꿔보자. 어떻게 될 건데? 뒤에 거 빼기 앞에 거. 이엔 플러스 삼 빼기 이엔 플러스 일. 이지? 이분의 칠. 그럼 뭐 남아? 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이엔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나와. 됐니? 그럼 이 앞에 시그마 그려주시면 되지. n을 일부터 구까지 보내니까 이분의 칠은 쭉 빼내고 상수니까 일 들어가면 얼마야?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 더하기 이 들어가면 오분의 일 빼기 칠분의 일, 삼 들어가면 칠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그럼 뒤에도 구까지니까 팔부터 집어자. 팔 집어넣으면 십칠분의 일 빼기 팔 집어넣냐? 아, 팔이 십육, 십구분의 일. 그 다음에 구 집어넣으면 십구분의 일 빼기 이십일분의 일. 자, 쓰니까 어때? 앞뒤로 플러스 마이너스 같은 것들이 사라지네. 응. 뒤에 더하기 구 따로 있다 이렇게. 이거 계산하시면 되겠다. 그쵸? 음. 계산은 생략. 그래서 이거는 네, 분자의 차수를 분모로 나눠서 작게 만든 과정을 거친 다음에 분분수를 써야 되는 거, 그치? 음, 그런 것들을 한번 예습으로 어, 봐두셔야 되겠다. 그 다음 밑에 루트 있는 거.
자, 수열의 일반항, 수열의 합의 일반항 자리에 루트가 있으면 온다. 분모를 유리화하면은 또 앞뒤가 소거되는 뺄셈 형태로 바뀝니다. 자, 시그마 n 일부터 이십까지 루트 사엔 플러스 일 더하기 루트 사엔 빼기 삼분의 일은 분모에 루트 있잖아. 어떡한다? 루트는 좀 유리합니다. 그럼 시그마 n 일부터 이십까지 뭐 곱해야 되니? 루트 사엔 플러스 일 빼기 루트 사엔 빼기 삼을 곱해주셔야지 합차공식 쓸 수 있겠지, 그치? 분모 분자에 똑같이 얘를 곱해주시는 거야. 그래서 일에다가 곱했더니 얘가 될 거고요. 분모는 얘랑 얘랑 곱해지겠지. 그럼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 되겠지. 이거 제곱은 루트 사라지니까 사엔 플러스 일 빼기 이거 제곱은 사엔 빼기 삼. 사엔 플러스 일 빼기 사엔 플러스 삼. 얼마? 이거 제곱은 사엔 플러스 일 빼기 이거 제곱 사엔 마이너스 삼 하면 직직 사가 되겠지. 이렇게. 됐지? 그러면 어떻게? 사는 어차피 사분의 일은 상수니까 묶어내고요. n 일부터 이십까지 루트 사엔 플러스 일 빼기 루트 사엔 마이너스 삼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 분명히 소거될 거라고요. 이제 대입해봐야지. 사분의 일 빼놓고요. 일 대입하면 루트 오 빼기 일 대입하면 루트 일, 이 대입하면 루트 구 빼기 루트 오, 삼 대입하면 루트 십삼 빼기 루트 구. 어. 그럼 뒤에 십구 대입하면 루트 십구 대입하면 십구 곱하기 사, 사 일은 사, 사, 구 삼십육, 칠십육, 칠십칠 빼기 십구 곱하기 사, 어, 사만큼 차이 나니까 칠십삼. 이십 대입하면 루트 팔십일 빼기 칠십칠. 자, 그럼 어떻게 돼? 소거시켜볼까요? 음, 루트 오 빼기 루트 오, 루트 구 빼기 루트 구, 루트 십삼 빼기 루트 삼 이렇게 나오겠지. 결국 어디 남아? 앞에 두 번째 하나만 남지. 그럼 반대 되시니까 뒤에서 두 번째 너도 하나만 남겠지. 이렇게. 음. 그러면 사분의 일 하고 어디 뭐냐? 마이너스 루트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팔십이니까 플러스 구, 팔 곱하기 삼이니까 얼마 된다? 이. 이렇게 볼 수 있겠지. 됐지? 식 형태는 다 달라도 결국 나열해서 앞뒤로 소거시키는 형태야. 분모가 곱의 형태일 때는 우리가 분모수로 바꿔야지만 빼기로 바뀌면서 소거를 시킬 수 있는 형태가 될 거고요. 음.
그 다음 수열의 귀납적 정의죠. 수열을 일반항이 아닌 이웃하는 두 항 또는 세 항 사이의 관계식으로 정하는 것을 우리가 귀납적 정의라고 그러잖아. 그 관계식을 점화식이라고 부른다고 할게요. 자, 우리 등차수열 에이엔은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면 등차수열이지. 일반항으로 쓴 거야. 일반항으로. 일반항 나오면 얼마나 좋아. 필요한 항 구하면, 구하고 싶으면 n을 적당히 대입하면 되니까. 십일 항이 궁금하다? 십일 대입하면 바로 나오겠지. 공차 이인 등차수열이잖아. 그치? 이렇게 쓰면 좋지. 근데 이렇게 정의 안 하고요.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에다가 이를 더해 정했습니다. 그리고 첫 장은 일입니다. 라고 정해주시면 결국 어때? 둘이는 같은 편이잖아. 근데 대신에 일반항을 뭘로 정한 거야? 이웃하는 두 항 사이의 관계식과 첫 장을 정해준 거야. 그러면 첫 장을 대입하면 둘 장이 나오고, 둘 장을 대입하면 셋 장 나오고, 셋 장 대입하면 넷 장 나오고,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구할 수 있는 식이 만들어지겠지. 근데 그렇게 구한 거랑 얘랑 구한 거랑 어때? 똑같을 거야. 음. 정의하는 방법이 다른 거라고요. 얘는 일반항으로 정의한 거고, 얘는 뭐야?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불러. 모든 항을 다 찾아가면서 수열을 확인할 수 있는 귀납적 정의야. 쉽게 말하면 뭐 하는 거야? 노가다잖아. 일 대입해서 두 번째 항 구하고요. 두 번째 항 대입해서 세 번째 구하고요. 차례차례 모두 구해가야 되니까 <coughs> 노가다는 정의라고. 그럼 진짜 노가다? 맞아. 수열의 귀납적 정의는 기본적으로 노가다를 깔고 있는 문제입니다. 등차나 등비는 우리가 앞에서 배웠잖아. 일반항을 만드는 요령을 배웠기 때문에 등차 등비에 대해서는 귀납 정의가 나오면 우리가 일반항 가지고 풀어야 되는데, 그 외에 <clears throat> 다른 수열이 귀납 정의로 주어지면 일반항 구할 생각하지 말고 뭐 하는가? 차례대로 대입해서 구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 교육과정에서는 이걸 보고 일반항을 찾는 요령도 우리가 교과서에서 다뤘지만 교육과정에서 빠졌기 때문에 수능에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알겠니? 수능에서 나오는 등차 등비가 아닌 귀납적 정의는 죄다 뭐야? 대입해서 푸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아주 쉽게 나올 수 있고요. 물론 여기서 킬러 문제도 많이 나옵니다. 킬러 문제 나오면 좀 까다롭지. 어, 왜? 경우가 많이 생기는 문제들이니까. 아무튼 다양하게 출제될 수 있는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다 대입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야. 음.
근데 등차 등비는 다시 말하지만 우리가 공부했기 때문에 일반항 바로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자, 등차의 점화식이 뭐야? 기합성이다. an 플러스 일은 an에다가 공차를 더해서 만든 겁니다. 또는 an 플러스 일에서 그 앞에 항을 빼면 공차 d로 일정하게 나옵니다. 이게 다 등차수라는 뜻이잖아. 또 an 플러스 일에서 an을 뺀 거랑 an 플러스 이에서 an 플러스 일을 뺀 거랑 공차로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항시켜 정리하면 an 플러스 일을 두 배 한 거는 an과 an 플러스 이의 합과 같습니다. 이게 다 등차수의 표현이야. 근데 위에 거는 그 시간에 공차가 드러나 있지만 밑에 거는 공차가 얼마인지를 안 알려준 거지. 따라서 공차를 다른 데서 구해와야 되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등비도 an 플러스 일을 an에다가 r을 곱해서 만든 겁니다. 또는 an 플러스 일을 an으로 나누면 일정한 공비가 나옵니다. an 플러스 일을 an을 나눠도 공비고요. an 플러스 일을 an 플러스 일로 나눠도 공비입니다. 둘이 같습니다. 대각선 곱해 정리해 주시면 an 플러스 일의 제곱한 거는 앞에 거와 뒤에 거를 곱한 것과 같습니다. 얘들이 죄다 등비수에 대한 표현이고요. 마찬가지로 위에서는 공비가 드러나 있지만 여기서는 공비가 안 나타나 있어요. 그러니까 얘들은 우리가 배운 거기 때문에 여기서 공비나 공차를 확인했으면 뭐 할 수 있어? 일반항 바로 만들 수 있겠지. 어, 그렇게 문제 풀면 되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나오는 거는 등차 등비수열의 길합식이라 돼 있죠. 일반항 만들어야 되는 문제들이야. 예제 사 번 봅시다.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얘를 만족시킨대. 딱 봐. 아까 썼던 거지. 무슨 수열이야? 등차 수열이네 하는 거야. 공차는 어? 안 보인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등차 수니까 여기서 이제 공차하고 첫째를 찾아내시라는 얘기지. 그냥 등차 수열 문제야. 문제 있어 없어? 없지? 에이이와 에이사를 더하면 얼마다? 에이삼의 두 배라 그랬지? 중앙의 두 배니까. 에이삼의 두 배가 백이니까 아 그럼 에이삼은 얼마다? 오십이네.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에이이 빼기 에이사가 사래. 에이사 빼기 에이사 빼기 에이이는 몇 D? 이 디인데 에이이 빼기 에이사가 사면 에이사 빼기 에이는 얼마다? 마사가 되겠지. 공차 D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그럼 여기 집어넣으면 첫째 항도 구해지겠죠. 일반 나오고 문제 풀면 되는 거야. 전혀 문제 없는 거야. 등차는 앞에서 많이 했으니까. 됐죠? 에이사에서 에이이를 뺐을 때 공차가 두 배니까 이 디. 그게 마이너스 사. D는 마이너스 이. 됐나요? 어.
밑에도 다 등차 수열 문제니까 아, 칠 번은 그 다음에 팔 번은 등비 수열 문제니까 직접 해보시면 돼. 문제 없습니다. 등차 등비를 앞에서 한 거니까. 그 외에 이제 수열들이 그 다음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귀납법, 소수 귀납법 나오는데 일단 예제 오 번 바로 갈게요. 요 페이지는 쉬워서 선생님 넘어가는 거야. 요거 안 풀리면 반복 반성하셔야 돼. 자, 그 외에 정의된 거는 어떻게 하라 선생님이? 어, 대입할 생각하고 문제 푸시라는 얘기야. 자, 보시면 예제 오 번 보시면 첫 장 에이원이 일인 수열 에이엔이 모든 자연수열에 대해서 항을 만족한대. 에이엔 플러스 일은 아, 두 가지네. 에이엔이 일 이상이면 거기서 이를 빼서 그 다음 항을 만들고요. 에이엔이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에이엔 더하기 삼 해서 그 다음 항을 만들라는 얘기지. 그랬을 때 일 항부터 사십 항까지 에이엔 합을 와, 씨, 사십까지 다 하라고? 얘들도 양심 있지, 그치? 때에 따라서 이백까지 하는 문제도 나오고 이백까지 다 하라고 노가다로? 그게 아니고 하다 보면 뭐가 나오겠냐? 반복되는 규칙이 나오겠죠. 어, 그런 문제들일 거야. 그럼 규칙이 나올 때까지는 해봐야 되는 거겠지. 노가다 한다 그랬어. 자, 에이원이 일이야. 에이투는요. 에이엔이 일 이상이니까 여기로 들어가겠지. 에이원 빼기 이에서 일 빼기 이에서 얼마다? 마이너스 일 되겠죠. 에이쓰리는요. 그 앞에 게 에이엔이 일보다 작아요. 그럼 여기로 들어가겠네. 그럼 마이너스 에이투 일 더하기 삼에서 얼마다? 사가 나오겠죠. 에이사는요. 그 앞에 항이 일 이상이니까 위로 들어갑니다. 이를 빼라 그랬어. 이. 에이오는요. 일 이상이니까 일로 들어가겠죠. 이를 빼라 그러니까 에이오는 영이 되겠죠. 에이육은요. 그 앞에 항이 영으로 일보다 작으니까 영으로 집어넣겠다. 마이너스 영 더하기 삼이니까 에이육은 삼이 되겠죠. 에이칠은요. 다시 일보다 커졌으니까 일을 빼면 되니까 얼마야? 일. 어떻게 되냐? 일이 다시 나왔지. 그럼 그 다음 또 마이너스 일 나오고 그 다음 사 나오고 할 것 보이니까 이렇게 몇 개로? 여섯 개 단위로 반복될 거라고요. 반복이 나온다니까. 그냥 규칙 할 때까지는 직접 다 해보셔야 되는 거야. 그러면 일 항부터 사십 항까지 합은 일 항부터 육 항까지 합이 얼마야? 여섯 개 다음에 오, 구, 구가 되겠지, 그치? 그럼 일 항부터 사십 항까지 합은 여섯 개 합이 구야. 구가 몇 세트 들어가는 여섯 개씩? 육, 육, 삼십육이니까 여섯 세트 들어가겠지. 한 세트가 구니까 구가 여섯 개 더해질 거라고요. 됐니? 그럼 삼십육이면 그 다음 뭐야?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네 개 남지. 네 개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돌아갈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네 개가 다시 더해지겠죠. 한 세트 돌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 거니까 삼십육 번째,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번째 되겠지. 그럼 남은 네 개는 더해야 되니까 얼마다? 영, 육 더하기 육. 얼마다? 육십.
오케이? 이거 못 풀리면 말이 돼? 그냥 대입해서 쭉 나열해서 규칙 찾는 거고요. 규칙에 따라서 합구하는 건데 틀리면 안 되지. 그지? 음. 유제 구 번도 보세요. 수열 에이엔의 모든 자연 수열에 대하여 다음을 만족시킬 때, 자, 이게 무슨 수열이야? 등차도 등비도 아닌 새로운 거지? 그럼 뭐야? 대입해서 풀겠다는 생각하는 거야. 에이엔하고 에이엔 플러스 일이 같지 않습니다. 자, 첫 장이 마이너스 <clears throat> n에다가 첫 장을 이용하려면 n에다 일을 대입할게요. 일을 대입하면 에이투의 제곱 플러스 에이투는 에이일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플러스 에이일 마이너스 오 해서 얼마야? 이십. 됐습니까? 아, 이거 귀찮게 방정식 풀어야 되네. 에이투 제곱 플러스 에이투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 되니까 이 차 방정식 풀면 되겠죠. 미지수가 에이투니까 사, 오 플러스니까 일 붙이면 되겠다. 따라서 에이투는 사 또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라고 해요. 됐네? 근데 아까 뭐랬어? 앞에 거와 다르다며. 에이원이 마이너스니까 에이투는 마이너스가 될 수 없으니까 에이투는 사가 되겠죠. 그럼 이런 식으로 또 풀어가야 되는 거야. n이 뭐이면? 이면요. 이면은 에이쓰리의 제곱 더하기 에이쓰리는 에이투의 제곱. 에이투가 얼마야? 사지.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더하기 에이투 사. 어? 이십이네도? 그치? 그러면 에이쓰리 제곱 더하기 에이쓰리 빼기 이십은 영이 되는 거고요. 그럼 똑같대. 방정식 똑같으니까 에이쓰리도 사 또는 마이너스 오가 나오겠는데 앞에 거랑 달라야 된다며. 이번엔 사가 아니고 에이쓰리는 뭐가 되니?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냄새 나지? 무슨 냄새? 반복의 냄새 나잖아. 마이너스 오, 사, 마이너스 오, 그 다음 뭐야? 사. 그지? 두 개가 번갈아가면 나오겠네. 그러면 에이이엔의 일하고 치박하 잡이지? 에이이엔은 무슨 항이야? 짝수항이었지? 에이투, 사. 그럼 에이사도 얼마 나오겠냐? 또 반복되니까 사. 죄다 사만 나오겠구나. 그치? 짝수항은 죄다 사, 홀수항은 다 마이너스로 나오라고 예상할 수 있으니까 짝수항을 몇 개 더하라? 열 개 더하라고요. 사가 열 번 되지니까 얼마 됩니까? 사십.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다.
그치? 그래서 귀납적 정의는 기본적으로 하나하나 n에다 일, 이, 삼, 사 대입해가면서 계산하는 거야. 근데 자, 뭐 에이 오, 에이 칠 보통 열 개 이내에서 구하는 문제라면 직접 다 구해야 되는 문제들이고요. 뭐 열 몇 개, 스무 개, 서른 개, 백 개 그런 거 하면 어떻게 한다? 그걸 다 직접 하라는 얘기 아니고 중간에 뭐가 만들어지니까, 규칙 만들어지니까 무작정 하지 말고 규칙 나올 때까지만 해서 규칙 가지고 풀어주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음. 자, 마지막에 이제 수학적 귀납법은 빈칸 채우기인데 그걸 일단 패스를 하겠습니다. 패스를 하고 나중에 나중에 기회 될 때 한번 보자. 굳이 지금은 안 봐도 돼. 최근에는 많이 중요도가 떨어졌으니까요. 알겠죠? 음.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고 숙제는 숙제는 어디? 수원 마지막 육 강 예제 유제 포함하고 레벨 일까지 구십구 쪽 레벨 일까지 다 풀어오시면 되고요. 확통은 아까 우리 레벨 지난 시간에 일까지였죠. 그치? 어, 새로 독립시행 확률까지 했으니까 독립시행 확률만 제대로 복습을 해오시면 될 것 같아. 다음 시간에는 확통 레벨 이 하고 그 다음에 남은 시간 수원 또 레벨 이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음.